안녕하세요. 응암동에서 온 임그린입니다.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푹 주무셨어요? 그럴 리가 없죠. 제가 이 말을 삼월 십일일, 아, 일월 십일일에 했습니다. 벌써 두 달이 넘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잠 못 이루고 있습니다. 파면이 이렇게 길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김춘수의 시가 하나 생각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아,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래서 이름들을 불러보고자 합니다. 문형배, 이미선, 김영두, 정정미, 정형식, 김복형, 조한창, 정계선, 헌법 위에 니들 없다! 당장 파면해! 지금부터는 이름을 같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한덕수, 마은혁 당장 임명해! 최상목! 대통령 체험놀이 재밌었냐? 너도 이제 죄값 받아야지! 김건희! 총을 누구한테 쏘니? 앞으로 네 인생은 총 맞은 것처럼 갈갈이 찢어, 찢어질 거야. 김태효! 어디 숨었니? 지켜보고 있다. 지귀연! 페르시아 왕은 부패한 판사의 가죽을 벗겼다. 산채로. 심우정! 검찰 해체 종지부는 네가 찍었어. 오세훈! 서울시가 네 거야? 싱크홀엔 네가 빠져! 권성동! 이재명 망언집은 잘했어. 여러분, 헌재가 헌법 소의지가 없고 판사와 검사가 서로 짜고 친 양 내란 수괴를 풀어주는 이 마당에 우리가 언제까지 평화 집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헌법재판소 역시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우리가 이뤄낸 거 아닙니까? 우리 손으로 만든 것, 우리 손으로 없앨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의 밤에 총든 군인들을 막아내고 장갑차를 막아낸 건 맨몸의 시민들이었습니다. 계속 이야기 나왔지만 응원봉을 들고 있을 때, 평화 집회하고 있을 때 당장 내란 수괴를 파면하십시오.
국민의 명령이다! 헌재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마지막으로 크게 한숨 한번 쉬어보실까요? 깊이 숨을 쉬어봐요. 그대로 내뱉어요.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정말 수고했어요. 촛불 시민들 수고 많으십니다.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